자, 이번 시간에는 유칼립투스와 목화솜을 이용해서 가랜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재료를 먼저 소개를 해 드릴게요. 자, 여기 재료에는 어, 유칼립투스와 그 다음에 이제 목화솜, 그리고 어, 막근, 그 다음에 직근, 그 다음에 여기 하우스가 있는데요. 이 하우스는 원래 이렇게 조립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립형으로 나와 있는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다 조립을 해서 이렇게 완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한 모습을 보시면 어, 간단하다 생각하시는데 되게 만드는 게 좀 복잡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엘이디 등까지 다 넣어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까만 스위치. 그래서 요걸 켜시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서 사용하실 때는 엘이디 등을 켜주시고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엘이디 등을 꺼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요 재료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제 어떻게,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예쁘게 나오고 또 안 예쁘게 나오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조금 모양을 만드실 때 손으로 조금 만지작거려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다 지철사가 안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모양을 접어주고 또 이렇게 휘어주고 하면은 모양이 훨씬 더 예쁘게 나와요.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주실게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유칼립투스가 이렇게 가지가 좀 두꺼운 게 있어요. 이렇게 두꺼운 가지가 있고 얇은 가지가 있는데 두꺼운 가지 쪽에다가 어, 막근을 묶어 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지금 가지가 굉장히 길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지가 길게 나온 쪽에다 목화솜을 고정을 시켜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지가 긴 쪽에다가 목화솜, 이 목화솜도 지금 가지에 다 지철사가 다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살짝 휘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어, 굵은 가지에 이렇게 목화솜 가지를 올려준 다음에 제가 이제 요런 지철사를 넣어 드릴 거예요. 얇은 지철사를 넣어 드릴 건데 요 얇은 지철사로 얘를 고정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지철사를 고정해 주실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지철사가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요거는 여기를 살짝 누른 다음에 여기를 살짝 누른 다음에 요, 요 엄지손가락 보이시죠? 여기를 살짝 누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고정해서 돌려주세요. 이렇게 살짝. 그 다음에 다시 목화솜을 이용해서 여기다 또 살짝 고정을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해서 또 다른 지철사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또 고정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 다시 여기를 눌러준 다음에 요번에는 반대로 이렇게 해서 목화솜을 고정을 하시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요 막끈을 걸어 주셔야 되잖아요. 자, 이제 막끈 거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자, 막끈은 여기 보시면 굵은, 여기 굵은 선이 있잖아요. 여기 굵은 가지, 요 가지에다가 두 번을 말을 거예요. 하나, 둘 말고 묶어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묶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묶어 주셨죠? 이렇게 묶어 주신 다음에 요 선, 요 막끈은 길게 하시든 짧게 하시든 상관이 없어요. 만약에 내가 좀 짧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요 줄을 끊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 위에를 이렇게 묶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묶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길게 하고 싶어서 그냥 길게 잘랐거든요. 그냥 길게. 근데 만약에 어, 여러분들은 좀 짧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줄을 그냥 짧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짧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요 굵은 가지가 있잖아요. 여기 요, 요 가지 중에서도 지금 가는 가지와 굵은 가지가 있는데 여기 지금 굵은 가지가 있어요. 저는 좀 조금 굵은 가지에다가 이렇게 묶었어요. 그래서 여기 굵은 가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묶을게요. 이렇게 굵은 가지에다가 두 번을 돌렸어요. 한 번, 두 번 돌려서 묶어요.
그리고 막끈이 너무 길다 싶으시면 잘라주셔도 돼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리본이 있는데 요거는 리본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 리본을 어떻게 만드시냐면 요 줄기를 제가 직근을 여덟 개를 드렸어요. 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를 드렸거든요. 자, 여덟 개를 똑같이 맞추신 다음에 끝을, 끝을 맞추세요. 맞추신 다음에 나는 리본을 좀 짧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반을 접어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리본이 안 이쁘게 나와요. 그러니까 길게 해서 여기 링을 잡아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링을 잡고 그 다음에 돌려요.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요 돌린 쪽에다가 구멍, 돌린 여기 구멍이 있잖아요. 여기 그죠? 여기다가 링을 만들어서 집어 넣는 거예요. 이렇게 링을 만든 곳에다가 다시 링을 만들어서 집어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리본이 돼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링을 먼저 만드시고 링을 만드신 다음에 돌려요. 빙글빙글 돌린 다음에 한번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요 한 바퀴 돌린 쪽에다가 링을 다시 만들어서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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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면 다시 리본이 만들어지죠. 이렇게. 근데 보면은 링이 똑같이, 리본이 똑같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한쪽은, 한쪽은 짧게 되고 한쪽은 길게 되면 모양이 안 예쁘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되면 모양이 안 예쁘죠. 길이가 안 맞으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만드실 때 조심해서 잘 자, 하셔야 되는 이유가 길이를 똑같이 잡으셔야 돼요. 길이를 이렇게 똑같이 잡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다시 돌려서 이렇게. 그래서 길이를 잘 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딱 맞춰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나와요. 자, 보셨죠? 자, 그러면 리본을 만들으셨으면 이제 여기도 살짝 다듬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링을 이렇게 살짝 다듬어 주시면 이렇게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그러면 요 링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지철사를 어떻게 하시냐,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리본 만들 때 여기 링 만들어 주신 데 있잖아요. 여기다 지철사를 꼽아 주세요. 이렇게 지철사를 꼽아서 뒤로 빼는 거예요. 지철사를 빼서 꼽은 다음에 뒤로 빼요. 그리고 얘를 앞으로 접어요. 그리고 뒤에서 그냥 꽈주시면 돼요. 이렇게. 원래는 글루건이 있으면 글루건으로 붙이셔도 돼요. 글루건이 있으면은 글루건으로 붙이셔도 되니까, 글루건이 있으시면 그냥 여기다가 글루건을 쫙 짜가지고 그냥 붙이셔도 돼요. 근데 보통 가정에 글루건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지철사를 하나씩 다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글루건을 만약에 갖고 계신다 그러면 여기다가 글루를 짜서, 글루건을 짜서 요 리본을 붙여주시고, 만약에 글루건이 없으신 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지철사를 여기다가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걸어서 쓰시면 되고, 있으신 분은 글루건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하우스를 걸어 주시면 되는데, 하우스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이렇게 하우스를 걸어요. 이렇게 제가 고리를 다 만들어 드렸거든요. 이 하우스를 이렇게 걸으시는데, 걸고 여기다가 이제 불을 딱 켜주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움직이다 보면은 이 하우스가 바깥으로 빠질 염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고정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저는 어떻게 하냐면 지철사를 이렇게 말아줘요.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철사를 말아주면 얘가 고정이 돼서 풀리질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지철사를 이렇게 말아주죠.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지철사를 말아주는 거. 이렇게 해서 가랜드를 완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가랜드 완성한 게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요게 하우스 있는 쪽이고요. 요게 가랜드 있는 쪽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벽이나 이런데 좀 지저분한 데나 달력 같은 거 있는데 달력 걸지 마시고 이렇게 가랜드 걸어 놓으시면 되게 분위기도 있고 운치 있고 되게 멋스러워요. 한번 걸어놔 봐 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유칼립투스랑 어, 목화솜을 가지고 어, 가랜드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벽, 벽에다가 벽장식을 한번 해보시고, 다음에는 혹시라도 어, 유칼립투스나 아니면은 목화솜 이런 거 말고도 다른 조화나 이런 거 가지고도 충분히 가랜드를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다음번에 다른 거 갖고 한번 응, 응용을 해보셔도 좋을, 듯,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걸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